말할 수 없는 비밀은 대만의 원작을 우리나라에서 리메이크한 영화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청설을 리뷰하면서 대만의 청춘 로맨스 영화를 썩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공교롭게도 예시로 들었던 몇 편의 영화 중 하나가 바로 말할 수 없는 비밀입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말할 수 없는 비밀은 우리나라의 대만 청춘 로맨스 영화의 붐을 일으켰던 시발점입니다. 이 영화의 주연이자 각본과 연출까지 맡았던 주걸륜도 상당한 인기를 얻었었고 개인적으로 영화는 별로였어도 계륜미가 눈에 띄어 전작들을 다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전혀 안 어울린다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어렸을 때 피아노를 꽤 오래 쳐서 접점까지 있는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말할 수 없는 비밀을 보고 이렇다 할 감흥을 얻지 못했습니다. 아마 제 감정이 메말랐던 시기여서 그럴 수도 있고 이 영화의 중요한 소재를 이미 다른 영화들에서 봤던 터라 그럴 수도 있으나 세월이 흐른 덕인지 의외로 한국판 리메이크는 기대 이상으로 마음에 듭니다. 사실 원작을 좋아하지 않는 데다가 민주와 노민서 씨가 있었던 청설과 <laughs> 달리 말할 수 없는 비밀에는 아무런 사신 포인트가 없어 더더욱 관람을 꺼리는 바람에 뒤늦게 봤는데 히트맨2와 검은 수녀들에 비하면 수작입니다. 지금부터는 스포일러가 있으니 주의하세요. 솔직히 저한테 말할 수 없는 비밀은 봤어도 봤던 영화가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개봉한 지 꽤 오래된 영화이기도 하거니와 재밌었던 영화가 아니라 여자 주인공이 다른 시간대에서 현재로 넘어왔던 설정 외에는 기억에 남은 게 거의 없었습니다. 참고로 전 이 설정 때문에 시큰둥하게 반응하기도 했던 것 같은데 말할 수 없는 비밀보다 몇 년 앞서 다른 시공간에 있는 사람과의 교류라는 엇비슷한 소재를 선보였던 영화들이 있었습니다. 저 영화들을 미리 본 탓인지 반전이 싱겁게 다가왔었지만 리메이크도 그렇고 리메이크를 본 후에 잠시 훑어본 원작도 그렇고 애초에 반전을 꽁꽁 숨기려는 노력을 안 하더군요. 특히 원작보다 리메이크가 의도적으로 뭔가 있다는 티를 내려고 한 것 같습니다. 원작에는 없는 장면까지 넣어서 눈치가 빠른 사람이라면 대번에 여자 주인공에게서 이상한 낌새를 엿볼 수 있죠. 뭐 여기까진 제가 유일하게 기억하고 있었던 거라 설령 눈치가 없더라도 얼마든지 알 수 있었으나 세부적인 내용은 전혀 몰랐기 때문에 두 번의 트릭을 보고 혼란에 빠졌습니다. 하나는 여자 주인공인 정아의 어머니가 등장해 둘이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고 다른 하나는 정아가 남자 주인공의 친구이자 신예은 씨가 연기한 인희와 대화를 나누는 장면입니다. 두 장면을 보고 깜짝 놀랐던 건 물론이고 한동안은 원작과 다르게 각색한 걸 수도 있다는 괜한 의심까지 했을 정도입니다. 후반부에 가서 디테일한 설정이 더 있었다는 걸 확인하고서야 기억을 되찾을 수 있었다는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제게 이 영화는 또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어쩌면 그래서 한국판 리메이크가 원작을 봤을 때보다 더 가슴에 와닿았던 걸지도 모릅니다. 과장 하나 안 보태고 제가 멜로를 품은 영화와 드라마를 보면서 소름이 돋았던 건 실로 오랜만입니다. 아무래도 리메이크인 만큼 필연적으로 원작과의 비교는 피할 수 없으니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의외로 한국판 리메이크의 연출은 상대적으로 정적인 편에 속해서 정통 멜로에 가까워 보입니다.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최고의 명장면으로 꼽히는 피아노 대결에서의 연주에 비유하면 원작은 유준의 화려하고 역동적인 터치를 볼 수 있었던 데 반해 리메이크는 상대방 연주자의 섬세하고 부드러운 터치가 주를 이룹니다. 이 차이 때문에 적절한 시점마다 강조를 주던 원작에 비해 리메이크는 다소 심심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피아노 대결 장면만 해도 촬영과 편집이 기교를 절제하는 연출을 선호하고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흔들리지 않고 잔잔하게 밀려오는 감정의 밀물에 서서히 잠기는 게 좋았습니다. 배우들의 연기도 같은 맥락을 지향하고 있어 요즘 영화답지 않게 풋풋하고 수줍은 캐릭터를 선사합니다. 그 사이에서 배성우 씨가 연기한 유준의 아버지는 피아노와 포르테를 오가며 분위기를 환기합니다. 두 주인공에게 리메이크만의 설정이 붙은 것도 마음에 들었는데 유준에게는 쇼팽과 조르주 상드 및 아버지와 어머니의 관계를 통해 사랑의 의미와 동기 등을 부여합니다. 쇼팽과 조르주 상드는 원작에서도 언급됐던 인물로 두 사람은 결국 헤어졌다는 말을 해서 불길한 예감을 갖게 했던 것과는 정반대로 배치한 게 눈에 띕니다. 수업 중에 쇼팽이라고 하면 생각나는 게 뭐냐는 질문에 조르주 상드라고 답한 장본인이 다름 아닌 유준이고, 피아니스트의 길을 다시 걷길 바라는 어머니에게는 쇼팽도 피아노 말고 사랑하는 게 있었다는 말로 응수합니다. 저런 장면들은 유준이 종국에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를 암시하는 거겠죠. 아울러 당대의 소설가 겸 페미니스트로 여겨지는 조르주 상드의 긍정적인 등치라고 할 수 있는 정아는 천식과 친구들의 따돌림이 없는 캐릭터로 바꿔 오롯이 두 사람의 감정에 집중할 수 있게 됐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덕분에 원작에서 계륜미가 연기했던 여자 주인공이 가녀리고 유약한 이미지였던 것에서 벗어나 정아는 외부의 다른 요인 없이 스스로 사랑을 찾아 떠나는 과감한 결정을 내리는 캐릭터로 변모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원작과 리메이크 모두 <laughs> 자식 새끼 키워봤자 아무 소용없다는 어르신들의 넋두리를 몸소 증명한 사례에 속하는 꼴을 보여주긴 하지만요. 우연의 일치인지 몰라도 근래 몇 달 동안 봤던 영화 중에서 비교적 마음에 들었던 영화로는 원작을 우리나라에서 리메이크한 게 많습니다. 보통의 가족, 히든페이스, 청설, 핸섬가이즈에 이어 말할 수 없는 비밀까지. 보통 할리우드에서 다른 나라의 영화를 리메이크하면 매우 높은 확률로 실망을 잔뜩 안겨주는 반면 우리나라에서는 설계자를 제외하면 이상할 정도로 리메이크를 잘했습니다. 말할 수 없는 비밀도 한국적인 정서에 맞춘 각색과 연출이 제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됐는데, 예를 들어 감독의 인터뷰를 보니 원작에서는 고등학교가 배경인 걸 대학교로 바꾼 이유를 두고 입시 위주의 교육을 하는 우리나라에서는 경쟁이 한창 심한 시기에 그런 여유를 누리기 힘들 것 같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그럴듯하죠.
저는 피아노 배틀의 진행자를 없앤 것도 마음에 듭니다. 관객을 위해 필요한 장치일 수도 있으나 좀 오버하는 캐릭터라 오글거리기도 했고, 어차피 음대의 학생들이 관객이라 일일이 설명할 필요도 없을 테니 굳이 안 넣어도 별다른 지장은 없습니다. 말할 수 없는 비밀뿐만 아니라 방금 언급한 리메이크 영화들은 원작을 고스란히 따라가는 선에서 그치지 않고 저마다의 각색을 더한 게 주요해서 눈길을 끌었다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히든페이스만 해도 각 인물 간의 관계를 탄탄하게 엮고 다지는 걸로 개연성을 한층 높여 파격적인 결말이 아주 인상 깊은 영화로 남을 수 있었죠. 말할 수 없는 비밀도 원작을 충실히 따르되 자신만의 색깔을 지향한 게 좋았지만 두 작품을 비교했을 때 단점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영화를 보기 전에 주저했던 이유 중에 딱히 끌리는 배우가 없었다는 것도 있습니다. 물론 다들 연기를 나쁘지 않게 한다는 건 알고 있었고, 도경수 씨는 임시완 씨와 더불어 아이돌 출신 중에서 연기를 꽤 잘하는 배우에 속한다고 인정하는 분입니다. 단지 주연 배우 두 명이 제가 알고 있던 원작의 캐릭터 이미지와는 달라서 약간의 거부감이 있었는데 원작과 다른 각색과 연출이 가미된 덕에 의외로 두 사람 다 자신만의 캐릭터를 잘 연기했습니다. 단 적어도 제 눈에는 원진아 씨와 도경수 씨의 케미와 그림이 썩 좋은 효과를 내진 못한 걸로 보입니다. 뭔가 절절한 사연이 빠진 탓인지 보이는 그대로 주걸륜과 계륜미의 케미와 그림에 미치지 못한 탓인지 확신할 순 없으나 독립된 캐릭터로서의 매력은 괜찮은 데 비해 둘의 시너지 효과가 두드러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예은 씨가 연기한 캐릭터는 원작과 별반 다르지 않게 정체성이 굉장히 애매합니다. 제 기억으로는 원작에서도 없으면 안 되는 캐릭터는 맞지만 그렇다고 또 꼭 있어야 하는 캐릭터도 아닌 것 같았는데 리메이크도 이 캐릭터만큼은 원작 이상으로 또는 원작과 다르게 활용하는데 실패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 정도를 제외하면 흠잡고 싶은 게 거의 없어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 영화입니다. 아마 제가 원작을 봤으면서도 전혀 기억을 못하고 있었던 게 긍정적으로 작용했을 수도 있으나 그 바람에 이 영화를 재밌게 볼 수 있었던 거라면 본의 아니게 저한테는 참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전반적인 배경도 원작은 왠지 신비로우면서도 아름다운 광경을 자랑해서 대만에 여행 갔을 때 제가 직접 방문까지 했었다면 리메이크는 일상성을 중요시한 건지 소박하고 친근한 장소를 나열한 것에서도 두 작품의 차이가 느껴져 호불호가 나뉘는 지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런 것과는 별개로 현재 우리나라의 영화계는 리메이크가 좋은 인상을 남기고 있는 것과는 달리 다른 영화들은 만족도가 낮다는 게 많이 아쉽습니다.
제가 리뷰한 영화들을 쭉 봐도 호평했던 영화는 대부분 리메이크입니다. 언제쯤 리메이크가 아니면서도 이만큼 만족할 수 있는 한국 영화가 나올지 궁금한 한편, 개인적으로는 청설에다가 말할 수 없는 비밀까지 예상외로 재밌게 봤기 때문인지 슬슬 우리나라에서 다시 한번 정통 멜로 영화의 붐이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기대를 갖게 됩니다. 사실상 건축학개론 이후로는 순수하게 멜로만 추구하는 장르의 맥이 끊기다시피 해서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는 현실이 됐는데, 그런 의미에서 말할 수 없는 비밀은 비록 리메이크이긴 해도 모처럼 보는 정통 멜로 영화로 만족을 안겨줬다는 게 더없이 마음에 듭니다. 무엇보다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이 장르의 영화를 보면서 냉소적인 반응 대신 소름이 돋는 감격을 만끽했다는 건 저 스스로도 놀랍습니다. 연애 감정 같은 건 <laughs> 다 잊고 사는 사람이 된 줄 알았지만 알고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됐고, 자극 없이 평온하고 따뜻한 전개 위주로도 마음을 울릴 수 있다는 걸 증명한 영화라고 생각하기에 호평 위주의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다는 걸 널리 양해 부탁드립니다.